Wow. Amazing. Amazing. 오케이. RIIZE의 첫 단독 콘서트 라이징 라우드 in 홍콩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歡迎大家嚟到 RIIZE 嘅首個單獨巡迴演唱會 Rising Loud in Hong Kong。
오케이, 그러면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咁我哋一齊同大家打個招呼先。
둘, 셋. 大家好。
홍콩! 홍콩 보고 싶었어요?
好掛住我哋係咪啊？
진짜 오랜만이죠?
我哋真係好耐冇見啦，
저희가 오랜만에 이렇게 홍콩에 와서 멤버들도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을 것 같은데
嗬！因為我哋已經好耐冇嚟香港啦，所以我相信成員們。
진짜 저희가 작년에 홍콩에 홀투어를 왔었잖아요.
我記得舊年我哋嚟香港嘅時候咧，我哋喺一個細嘅場館度開我哋嘅演唱會。
그때 저희가 공연을 하기 전이었어서, 공연 투어를 하기 전이었어서 사실 되게 뭐라 해야 될까요? 어색한 부분도 많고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던 그런 때였던 것 같은데
但係因為咧上一次並唔係一個正式嘅巡演啊，係我哋第一次去到海外表演，所以我哋有好多地方可能好生疏。
오늘 이렇게 1년이 더 넘게 지난 오늘 이렇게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장소는 아니죠. 여기 옆에 홀에서 했었는데 이렇게 더 넓어진 아레나에서 여러분들을 또 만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係特登為咗我哋遠道而嚟嘅，所以我哋都會用好好嘅舞台嚟回答大家，所以大家今日都要一齊同我哋尖叫，一齊唱啊，知唔知啊？
Yes, let's go!
BRIIZE! 안녕하세요, 쇼타로입니다. Make some noise! 와, 잠깐만. 저희가 아까 말했듯이, 성찬이가 말했듯이 저희가 작년에 여기 옆에서 홀 투어를 했는데
就好似啱啱성찬講啦，我哋舊年係喺隔離一個小嘅場館度表演，
1년 만에 이렇게 큰 곳에서 이렇게 많은 브리즈를 만나니까
竟然事隔一年，我哋可以嚟到呢個大嘅場館同咁多嘅 BRIIZE 見面，
너무너무 신기하고 신납니다.
所以真係覺得好神奇，都覺得好興奮啊！
브리즈도 오늘 많이 기대하고 왔죠?
BRIIZE 你哋今日都有做到好好嘅期待嚟睇我哋嘅演唱會，係咪啊？
저희도 그 큰 기대에 대응 다, <laughs> 잠깐만요. 좋은 기운을 보내줄 수 있게끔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끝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我哋今日都會好好咁去表演，去回答大家對我哋嘅期望嘅，知唔知？
아시겠죠? Let's go.
예!
希望我哋一齊都玩得開心啲啦！
안녕하세요, 라이즈 원빈입니다. 와, 진짜 오늘 사운드 체크부터 진짜로 VJ 열정이 정말 대단했거든요.
今日由我哋彩排開始，大家嘅聲音已經令我哋感到大家有幾咁熱情啦。
아, 진짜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까 무대 뒤에서 저희가 스탠바이 하고 있을 때도 진짜 막 RIIZE RIIZE 해주던데요.
同埋頭先我哋喺後台準備嘅時候，我聽到你哋喺度大聲嗌喎。
아, 진짜 오늘 VIIZE 덕분에 아, 진짜 엄청 멋지고 섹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我覺得今日因為有大家嘅支持，所以我哋應該可以做得好好啊！
브리즈도 끝까지 지금처럼 계속 함성 마구마구 질러줄 수 있죠?
大家都可以好似而家咁一路咁保。
안녕하세요! 와, 잠깐 벌써 이 정도라고?
大家嘅反應已經係咁熱烈㗎啦，真係唔令人太過難以相信啦！
말도 안 되는데? 일단 여러분의 에너지 정말 잘 받았습니다.
我已經非常感受到大家嘅能量啦。
진짜 이거 솔직히 말해도 되나?
我可唔可以講真話啊？
아직 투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雖然我哋嘅巡演先至啱啱開始，
지금 열기로만 따졌을 때 1위인 것 같아요.
但係以氣氛嚟講，我覺得呢一度係最熱烈嘅。
오케이, 오늘 진짜 무대 부셔보겠습니다!
我哋一齊今日玩轉個舞台啦！
What's up, Hong Kong? I'm 앤톤. 아, 진짜 소희 형이 말한 것처럼 오직 열기로만 따졌을 때는 진짜 홍콩이 1등인 것 같은데요.
就好似啱啱蘇希咁講啊，我覺得如果以熱情嚟計嘅話，香港而家係暫時排第一啊！
아까도 말했다시피 사실 저희가 작년에 왔지만 또 물론 투어하면서 처음으로 새롭게 가는 도시들도 있지만 이렇게 이미 와봤던 도시 오는 것도 느낌이 다르거든요.
就好似啱啱咁樣講啦，我哋舊年已經嚟過香港啦嘛。雖然今次個巡演有啲地方我哋係第一次去啊，但係好似香港咁係已經嚟過一次嘅地方個感受又唔同啊。
그동안 홍콩에 계신 브리즈들한테 저희가 얼만큼 성장했는지 이렇게 보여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막 기대하고 왔는데
我非常之希望今晚可以透過我哋嘅舞台，俾大家見到過去嘅一年我哋有成長咗幾多啊！
그동안 브리즈가 저희보다 더 성장한 것 같은데요?
但係我覺得咁。
자, 이제 본격적으로 라이징 라우드 홍콩에서의 첫 번째 공연을 시작할 텐데요. 그러면 오늘 처음 보는 홍콩 브리즈를 위해서 그 라이징 라우드 콘서트에 대해서 소희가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咁我哋嚟緊就會正式開始今晚嘅演唱會啦。唯一第一次睇我哋呢個巡演嘅粉絲，可唔可以請蘇希幫我哋介紹下今晚嘅演出啊？
네. 라이즈의 첫 단독 콘서트 투어 라이징 라우드는요, 라이즈의 목소리를 온 세상에 알리기 위해, 온 세상에 알리기 위한 새로운 여정인데요.
冇錯啦，我哋今晚嘅呢個演唱會咧，我哋叫做 Rising Loud 啦。佢嘅意思就係希望將我哋 RIIZE 嘅聲音可以傳達去全世界嘅每一個地方。
네, 저희의 이 여정을 여기 홍콩에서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咁今晚我哋就會開展呢個旅程啦。呢個旅程我哋今晚可以嚟到香港，真係覺得非常開心啊！
힘차게 응원해주고 같이 노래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
我希望大家今晚可以同我哋一齊唱歌、尖叫，大聲到連場館嘅出面都聽得到。
네, 그러면 이제 곡 넘어가기 전에 저희가 자켓 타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咁喺為大家送上下一個舞台之前呢，我哋稍為換一換件外套先。
네, 자켓 타임. 언제부터 자켓 타임 가졌어요? 아이고, 의상 좀 갈아줘야 되기 때문에.
因為我哋要準備好下一個舞台要換一換衫啊！
이야, 낯간지럽네.
有啲怕醜啊！
갈아입으셨나요?
大家都換好未啊？
아, 괜찮아. 네, 일부러 단추 안 풀고 왔어요.
佢特登係冇解開個紐先嘅。
자, 이제 슬슬
다음 곡으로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咁準備好俾大家睇下一個舞台啦。
네, 다음 곡은 이제.